네, 안녕하십니까. 채움원예종묘 대표 민건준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채움원예종묘에서 이 차 생산하는 농장에 와봤고요. 저희 뒤에 간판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직접 생산하는 이제 농장이고요. 저희 이제 채움원예종묘에서 그 어떻게 하면 이제 고소득 창출을 할 수 있는지, 직접 생산하는 게 어떤 것인지를 비법을 공개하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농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곳은 저희가 이십삼 년도 이제 사월 달에 임대를 했고, 나무는 저희가 바빠서 오월 달에 심었습니다. 이제 가끔마다 이제 손님들이 봄에 심어도 많이 죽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다 이게 오월 일일자로 다 작업을 한 거거든요. 묘목을 심었는데도 지금 거의 이제 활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쪽 끝에서부터 저희가 한번 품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곳을 밭을 만들 때는 원래는 흙을 받고 아무것도 없는 토양에다가 이제 유박 비료라든가 토양 살충제, 기타 이제 여러 가지를 첨가해서 로타리를 치고 그 다음에 트랙터로 골을 다 만들어서 비닐 멀칭을 해놓고 나무를 심은 겁니다. 그냥 심은 게 아니고, 이제 심으실 때 저희는 뿌리를 좋은 것도 다 이렇게 당근 작업을 해가지고 새 뿌리가 나올 수 있게끔 식재를 하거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사과나무고요. 어, 품종은 미야비 부사입니다. 부사로서 착색 효과도 좋고 이제 당도도 좋고 대중적으로 많이 심는 부사인데, 이 차 생산을 하는 이유는 이제 사과 농장이라든가 일 년생짜리를 심어가지고 농가에서 나무들이 죽으면은 그 땜빵도 해야 되고, 이제 소비자들이 소량으로 한두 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큰 나무를 좋아하기 때문에 분을 떠서 이제 분다리로 출하려고 지금 나무를 이제 일부러 심어 놓은 거예요. 기존에 이제 조경수도 있고 약용수도 있지만 유실수도 이제 이 차 생산을 하면은 충분히 이제 소득 창출이 가능하거든요. 식재 간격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재 간격이 오십에 한 육십 정도 쭉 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모든 유실수 같은 경우는 종묘목묘들이 많기 때문에 일 년생에서도 열매가 달릴 수 있어요. 이제 꽃이 피고 수정이 되면은. 근데 이제 나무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과실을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손으로 말고 전지가위를 해-, 이용해서 짜주시는 게 좋겠죠. 영양분이 열매로 다 빨려들여서 나무가 크지가 않습니다. 그냥 두시면. 이쪽에 밑에 이제 간격을 보시면은 그 모종 삽이 있습니다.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심는 것들이 있는데 그 정도 구멍밖에 안 해요. 맨 처음에 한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뿌리를 다 잘라줘요. 심은 다음에 흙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분을 뜨려고 간격은 이제 좁게 해놨습니다. 방제 같은 경우는 열매가 있는 나무들은 뭐든지 병해충이 좀 심하거든요. 지금 삼 주에 한 번씩 이제 방제를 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방제를 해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진딧물이 이제 잔뜩 껴있죠. 약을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농약 같은 거 주실 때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주셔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주는 게 아니라 이파리 뒷면으로 다 이제 벌레들이 먹기 때문에 밑에서 위로 이제 훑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오월 달에 심었는데 나무가 대체적으로 지금 다 되게 잘 컸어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어 놓고 거의 관리적인 요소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작용해서 뭐가 이제 잘 안 되면 나무 탓을 하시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뿌리가 썩어 있지 않고 나무 가지가 말라 있지 않으면 관리만 잘하면 활착률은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심어 봤을 때 여기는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천오백 주 심었는데 죽은 게 열 주 이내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보시면 뭐 풀 난 데도 있고 안 난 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농약 제초제를 줄 때 이제 알리온이랑 이제 바스타를 섞어서 아예 나오지도 않게 하고 나온 것도 이제 죽게끔 한 달에 한 번씩은 치고 있어요, 제초제. 그런데도 이제 중간중간 나온 건 나왔네요. 이런 건 저거로 저런 건 또 손으로 뽑아야죠 뭐. 그리고 이렇게 유실수를 재배하실 때는 네임펜을 꼭 해두셔야 돼요. 나중 되면은 이제 품종을 구별하지 않거든, 못 하거든요. 잘 전문가들이 봐도 아예 가-, 엇비슷한 거는 다른 골에 심어 놓습니다. 이것도 한 가지 팁입니다. 아예 매실나무 심어 놓으면 그 다음에 복숭아 심어 놓고, 복숭아 심어 놓으면 자두 심어 놓고, 미연에 방지하는 거죠. 섞이지 않게 품종이. 그전에는 이제 나무시장에서 큰 분다리를 팔 때 그냥 뭐 사과면 사과 뭐 이렇게 파셨는데, 요즘 손님들은 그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품종을 알리고 파는 게 이제 원예종묘상의 의무라고 생각해서 품종이랑 품명은 정확하게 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파리가 이제 자엽이죠. 자엽자두라는 나무인데 조경수로 해서 많이 팔리는 나무입니다. 이거는 지금 심은 지 두 말 정도 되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가지를 만드는 거는 맨 위에 이제 위에 묘목 가지 자른 커팅한 부분이 보이죠? 여기를 잘라 놓으면은 밑에서 다 이제 싹이 나옵니다. 그럼 밑에는 다 이렇게 훑어주셔야 돼요. 위에 세 가지나 네 가지만 빼고, 이제 이게 지하고가 형성된 겁니다, 위에가. 그래야지 밑에서 이제 영양분이 안 빨아먹기 때문에 이제 수고생장으로 하기 시작하는 거죠. 저희가 지금 두세 번은 땄는데 이런 거는 이제 필요 없는 가지예요. 다 이렇게 따, 따주시면 돼요. 분다리를 만들 때 그 밑에를 안 따주시면 나무가 위로 잘 안 큽니다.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위에를 자르지 않고 나무를 키우는 거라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일일이 전부 다 지주대를 사용해서. 안 그러면 나무가 휘어지기도 하고 나무가 부러지기도 하고, 자꾸 위에서 바람이 불고 나무까지 흔들리면은 뿌리가 계속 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고사할 확률이 확실히 높습니다. 근데 이제 지하고가 오십에서 육십짜리들은 그냥 심어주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이건 좀 밤나무인데요. 조금 약간 작황이 안 좋아요. 왜 그러냐, 배수로를 나름 만들었는데 땅 받는 데마다 표면이 좀 지표면이 틀리다 보니까 이쪽이 약간 배수가 좀 잘 안 되는 성향이 있더라고요. 지금 우연치 않게 한 주가 주워 있어서 심었을 때 뿌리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다 잘라놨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뿌리 작업을 해서 다 식재한 건데, 그런데도 다 잘 살죠. 이거는 이제 배수가 안 돼서 이쪽은 조금 안 좋은 편이에요. 밤나무가 아무래도 이제 산림수종이다 보니까 호두나무, 밤나무 같은 경우는 배수가 좋아야지 잘 삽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복숭아 나무. 손님들이 가장 물어보시는 게 제일 잘 사는 게 뭐냐, 제일 안 죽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볼 때 실생 복숭아나 복숭아 종류들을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 보시면 일 년생인데도 가지 우죽이 엄청 풍성해요. 나무 자체가 세력이 좋아요. 복숭아 실생을 대목을 쓰는 나무들은 자두도 붙일 수 있고 매실도 붙일 수가 있고 세력이 좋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같은 일 년생들을 다른 종류를 심어봤지만 복숭아 나무가 세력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단점은 방제를 또 많이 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복숭아 나무는. 이쪽은 전부 다 이제 꽃사과인데 조경수로도 쓰이고, 이제 수분수, 서로 다른 같은 계열의 다른 품종을 심는 거, 화접이나 이렇게 수분, 수정이 잘 되기 때문에 꼭 하나씩 심거든요. 그럴 때 이제 판매하려고 심어 놓은 건데, 이게 지금 심어 놓은 지 두 달밖에 안 된 거거든요. 관리만 잘하면 나무 유실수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다. 노는 땅에 뭘 심어야 되냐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굳이 조경수라든가 약용수가 아니어도 저희 같은 경우는 식재한 거는 한 천이백 평 정도 되는데, 저희가 한 매출 이 년 정도 있다 매출 예상은 한 일억 오천을 보고 있거든요. 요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 이거를 이제 품종별로 나눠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무 시장들 보면은 항상 이게 분달이라고 해서 이, 삼 년생 나무들이 딸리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계획 있게 나도 농장 한번 만들어서 어떤 수종이 이제 뭐 잘 팔릴지는 와서 이제 상담을 하시고선 꼭 조경수나 약용수가 아니어도 이런 거를 생산하셔서 출하해서 수익 창출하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또 보시면은 이런 게 있어요. 배수가 쭉 안 되죠. 물이 항상 고여 있죠.
네.
이쪽 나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전부 다?
지금 죽었네요.
예, 이쪽이 배수가 제일 안 되는 부분인데 이쪽은 전멸했습니다. 모든 나무는 배수가 안 되면 이제 뿌리가 썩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고요. 이렇게 안 될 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형도에 맞게끔 배수를 따주던지 아니면 흙을 더 높여줘야 되는지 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이 항상 지형적인 위치나 이런 걸 인지해 줘야 돼요. 첫 해에는 아 일단은 농사를 한번 해보고 이게 이 년 정도면 저희 전부 다 출하를 시킬 거거든요. 그때 다 비닐이군 나무군 다 벗겨내서 흙을 새로 받던지 아니면 배수로 작업을 제대로 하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보면 됩니다. 그런 걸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한번 해보고선 이제 수정해서 해서 들어가면 되니까. 이건 감홍이라는 사과나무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같은 계열의 품종들 심을 때는 같은 곳에 다 몰아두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섞어줘야지 나중에 출하시킬 때 나무가 섞이지 않습니다. 나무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세 번 정도 방제했기 때문에 나무가 굉장히 지금 깔끔한 편이고요. 요소비료를 한 번은 지금 뿌린 상태예요. 요소비료를 뿌리실 때는 처음에는 좀 약하게 뿌리셔야 돼요. 천평 기준이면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 갖고 정말 흩날리듯이 뿌리고, 한 뭐 일 주, 이 주 그 사이에는 뭐 그 두 배를 늘리고, 총 한 팔월 달까지는 그렇게 해서 양을 좀 늘리면서 해주시고 팔월 말까지만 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 이후에 주시면은 가지가 나중에 새로 나오거나 우자라는 현상이 있어서 동해 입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올해 이제 감나무들이 싹이 정말 늦게 났어요. 아무래도 윤달이 꼈기 때문에 날씨가 춥다 보니까 손님들이 왜 이렇게 싹이 안 나오시냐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거 뿌리를 거의 십 센티미터 남겨놓고 다 자른 거거든요. 저희도 감나무 이파리가 나온 지는 이 주밖에 안 돼요. 관리에 따라서 싹이 일찍 나오고 늦게 나오고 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올해는 전국적으로 대체로 좀 늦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무는 살아있는데 싹은 안 나와요. 그거는 기다려 보셔야 돼요. 감나무는 늦게라도 나오는 수종 중에 하나거든요. 그 다음에 배롱나무, 이제 석류나무도 조금 어떤 거는 늦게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정서적으로 많이 집마다 하나씩 심는 거기 때문에 질의응답이 상당히 많은 나무거든요. 원래 감나무 자체들이 전부 다 남부 수종이기 때문에 월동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옆에는 저희가 이제 제큐멘티를 좀 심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소량 남은 거 한 백 주 정도 한번 심어봤습니다. 제큐멘티 같은 경우는 수고생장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지주대를 일일이 해준 겁니다. 저희 이제 채움원예종묘에서 이제 직영 생산하는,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매출 증대로서 가장 많이 나오는 밭인데, 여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 언제든지 이제 궁금하신 점 있고 찾아와서 상담하고 싶으시면은 항상 저희는 열려 있으니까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